있습니다 뱀님 저 밖에 아주 맛있는 새가 있어요 이 문만 열어주신다면 제가 당장 치킨 치킨을 대접할 수 있습니다 뱀님 저보다 치킨이 훨씬 맛있어요 치킨 존맛탱글입니다 진짜 제 말이 믿어주세요 <laughs> 아 오지마 보안관님 보안관님 세상에 모든 게임을 공략한 남자, 프레임입니다. 오늘 할 진짜 코프 게임, 또다시 벌써, 아니, 왜, 왜, 왜 벌써? 아니, 진짜, 왜 벌써? 라고 할 정도로 빠른 시기인 나네, 반반 유치원 4가 나왔습니다. 네. 얼마나 퀄리티가 올라갔길래 가격을 거의 두배 가까이 올렸는지 직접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독갑을 할수 있을지. 실종된 자녀를 찾는 부모는 시간에 예민합니다. 시계를 클릭하면 시간이 앞당겨집니다. 라고 합니다. 시간을 이게 클릭해서 시간을 당기면은 문이 오오얘그 어. 어, 달팽이 계잖아 제발 이번에는 구글 번역이 아니기를 어 하이 음. 우리 이 친구랑 같이 얘네 엄마 아빠가 이제 미국 가고 얘를 남겨놨죠 친구를 잡아요 아얘 내가 듣고 아니 너 안녕하세요 뭐야 아니 시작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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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아까 이거 전편에는 내가 너희 부모님을 타고 다녔는데 내가 이제 너를 들고 다와 이거 아주 어리다고 이거 내가 원래 너 타고 다녔어야 했는데 이거 그래 은혜 갚는거지 내가 너희 부모님 타고서 내 목숨을 살렸으니까 내가 너를 한번 태워줄게 이게 맞지 생각보다 느리는데? 걍 혼자 제자리에서 점프하고 있는거 아니? <laughs> 꼈쥬? 뚱뚱하쥬? 못들어오죠 나이스. 야 드론 드론 어디 있어? 야 다가 야야 몸통 박치기. 다가. 안 막는데. 이 높은 곳에 올려놔야 못 떨어져. <laughs> 아니 고개 왜 그렇게 꺾고 있는데? 귀엽네. 아, 꺾으면 죽겠는데 목 돌아가서. 야왜안잡아짐뭐얘 여기 놔둔. 너 여기 살 거야? 다리가 꼈니? 고꼬마대다 뭐야? 어, 이안 안 가지고 있었던구나. 어. 오, 나또 끌려간다. 나또 끌려간다. 오, 구해줘. 아, 이래서 쟤를못 데리고 가는 건가? 어, 뭐야? 나 봐주자. 어. 뭐야? 아, 이 보안가? y 어, 근데 자막 번역이 좀 i 찮아 n e r n 그 w y o 어요 얘가 l b 고 얘가 l e 가요 알겠어요 보안관님 오른쪽 버튼이 예스 yes, 왼쪽 버튼이 아니요 고마워요 친절한 설명 q u 질문 첫번째 어, 아니에요 이거 억울해요. 제가 구해줬어요. up all the criminals in t h 요 s w a t 너무 지그럽게 생겼어요 저 저런 애본적 없어요 저 저런 애 보면 기절함 아뇨? 맞아요 맞아요 저 거짓말을 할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와저 이빨 많은 거봐 저런 애가 있어요 세상에? 6th question Have you ever come in contact with the threat shown on the board? We a r 못 봤어, 못 봤으면 h a t was the rest of your answers were as truthful as this point? g r s a b your belongings from the back s t e out of the room. 오, 고마워요, 보안관님. 보안관님, 진짜 정확히 사람 보시는 눈이 있는 거예요. 제가. 제가 범죄자가 아니라는 걸 바로 알아보셨군요. 아, 안내해주는 거 맞나 보네 여기 막힌 분인가 보 아, 아닌가? 제가 먼저 위험한 게 있나 몸으로 가서 확인한 거예요. 절대 도망가고 그런 게 아닙니다. 와, 킹덤! 야, 와! 발전다 오케이. 여왕님도 계시군요. 어, 저저킹구루가여 여왕님인가 보다. 저킹구루가 맞죠? 걔 쥐새끼 아니에요? 어, 여기 아이가 없대요. we can help 오, 어? 친절한 애들인데잠시만 유일한 시민이요? 아. 이단계 왕국? 어? 아니, 보안관님. 죄송하지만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그 저희는 지켜야 하는데 저로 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방금? 아뭐띠꺼 왔나 보지. 어. 아 잠시 얘네도 상황극을 이나 보지. 아주 반갑고 어, 갑자기 너 언제 왔니? 여왕님을 웃기면 안 된대. 음 아니야 세부풀. 한명나 티켓 두 개. 2개. 왜두 개를 넣으면? 아, 이거 영어야 이거는. 야 너도 찾아 나만 보지 말고 너 얘도 있다. 오야 방럼 누구 있지 않았어요? 잘못 봤나? 야백 무빙 지린다. 오 탔어요. <laughs> you know, I get your confusion partner. I really do. What's a massive bipedal toad with a hat protecting a giant purple kangaroo queen for? After I was thrown down here by your kind like I was trash, I was hopeless, aimless, mm. cold, and miles away from the promised surface. Long story short. 이 소만큼 소중한 곳은 없습니다. 어디를 가든 농담을 하세요. 어, 일단 보니까 여기 올려야겠구만. 못 내려올게요. 하지구요. 나 열린 곳부터 가보죠. Oh w what? 보안관님, 살려주세요. 보안관님, 절 두고 가지 마세요. 있습니다, 뱀님. 저 밖에 아주 맛있는 새가 있어요. 이 문만 열어주신다면 제가 당장 치킨, 치킨을 대접할 수 있습니다, 뱀님. 저보다 치킨이 훨씬 맛있어요. 제가 먹어봐서 알아요. 치킨 존맛탱글입니다. 진짜 제 말을 믿어주세요. <laughs> 아! 아 오지마! 보안관님! 보안관님! 보안관님 달려 주세요. 어 토도스타 당신은 나의 스타예요. 알겠어요 나의 나의 별나이 나의 스타. 위험을 느끼다. 아 노래를 부르면 위험하다? 들었군요 <laughs> 야 태야 니가 나오는 즉시 노래를 부르면 어떡하니? 아 들고 다녀야 되는구나 나. 어, 여기도 다리가 있는데. 아 진짜. 아쓰와스라 근데. 여기는 아니다. 나는 확실하지 않으면 말을 안 하는 편이야. 아이고 우리 새 천재 새네 아주 그냥. 내가 이제 살다 살다.

아, 아니. 요아니요이두명뿐만은 왕국 별로 안있고 싶은데. 와, 다섯 명이래. 내 친구가 누구지? 반반인가? 어, 뭐야? 반반 맞는데? Knew it had to be you 아, listen whatever happened to me whatever I tried doing to you just know it wasn't actually me I feel much more in control now I'll come help you find the missing pieces of the elevator 아니야, 아니야, I just need to rest for a little bit and I'll meet you at whatever that station is oh. 아니야, Ah, 여기 왜 하나같이 Ah, 깜짝이야 잡혀왔죠. Don't worry. I'm unable to hurt you by not listening to me and leaving when you had the chance. Look where your arrogance got us now. I meant it when I said I would practice the safest of procedures. I have something I want to show you. It sure looks like you need it. 우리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있대요? 아 <laughs> 뭐야. 아 아니, 아니구나. 어나 얘네 구워 먹고 있는 줄 알았잖아. Oh hi. You're up again. You sure are a sleepy fellow? 바베큐 통구이 하고 있는 줄 알았네 그냥. I do i n d e e Grab some of the vegetable s n a t k s b e collected indeed. I have never witnessed kindness coming from a spider before. Man, if Shabu Josh was here, he would have loved those vegetables. I am pretty content that he's not gracing us with his irritating presence. Why do you hate him so much? Sure, he's got some anger issues, but overall, he's pretty chill. Hate is one of the two emotions I am unable to control. What's the second one? Sorrow. Life is too short to be sad all the time, Stinger. Maybe now. What's that sound? Well, Lots of other creatures reside in this ecosystem. Could be anything. Yeah, but what kind of animal makes that sound? Help me! 아, 이거 왜 나와, 여기? 어? 추추가? 어? 추추가 갑자기 입에서 촉산. 총싼... 우리는 방금 최고의 파티를 했다. Where have you been? i've been waiting for a while. didn't we need to be at the second station. i feel now is a good time to introduce ourselves. i'm Uthman i worked here before everything came crashing down, literally. are you still? sometimes i lose my temper, sure, but it seemed excessive. i was and still am confused. we're here. let's get going. <laughs> 뒤에 달고다니네데 누우면 카트도 되겠다야. 와. 나띵이퍼니 에너지. 무술심이 없다 이런 건가? 완관 와우. 어, 뭐야? 나 You humans are Thieves with no shame. You can have the crown. I couldn't care less about that. But can I at least have some applause for my little poem, please? Don't listen to that guy over there. All he cares about her is poem. Friend, two are his poems. I'll show you something that's actually impressive. A magic trick! Open sesame! <that> 아 고마워요. 아 마취 좋았어요. I I 박수 박수. 이문좀 열어 주실래요? 그리고. 나이스. 모자들을 하나씩 모으고 있는데 왜 모아? 올라가서 반반 있는 곳으로. Another door. 아. 누가 여기 나생문을 설치했어? 아그 그림 이 있었어요? 아 이건가? 오케이. 아제머릿 아, 속에 기억한 효과음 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저만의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루틴이라 해야 하나? 자 뭔가를 외울 때 쓰는. Oh. 또 어떤거죠? <laughs> 이 사기꾼을 좋아 아주 가까운 사람을 변야돼아얘 사기꾼이야? 뭘 기다리는데? 어? 그래 납납이 줘왜왜왜왜왜왜왜왜왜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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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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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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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저 사기꾼을 누구에게 주려고 했던 걸까? 어, 잠시만 허어어어어 <laughs> 주려고 했던 거구나 제가 갖고 왔어요, 보안관님 work, 그쵸 It's been so long since we've had a visitor 아 약간 망국민이라메 Other than that, I don't want to keep you any longer Also, it appears more of your friends have arrived If you'd like to go check on them 오케이 마지막 한 조각 아침 운동 체크리스트 밖에 없는데? 인지, 물리력, 커뮤니케이션? 오집 좋다 이게 뭘까요? 방안에 또는 방안에 무언가 바뀌었을 수 있습니다. 아, 그 CCTV, 그거네 방안에 뭐가 바뀐지 맞추래요. 아, 이거 기억하고 뭐가 바뀌었는지 맞추는 거임. 뭐가 바뀐 거지? 야, 쳐다보는 어, 맞췄어. 뭐야, 이건? 여기 양초가 없잖아요. 변기, 변기, 양초? 변기에요, 또? 어, 맞어? 아니, 왜 변기를 무지으나 누르면 되지? 아니, 뭐가 바뀐다는 거지? 네. 상자가 어디 갔지? 전혀 모르겠네? 아, 어렵네, 이번 문제. 얜가? 아니, 얜가? 형이 원래 저랬나? 얘다. 뭐지지? 태양이래요? 왜? 어왜 태양이지? 와 이거 나 이거 제 컨디션이었으면 한 시간 안에 무조건 깼을 것 같은데 오. 잠깐만 잠깐만 뽀삐야 뽀삐 뽀피 타임 뽀삐 타임 이거 소리 내는 거아니지 이거 이거 멈춰 설마, 저 빨간색 점에. 저맥에... 아! 뭐야, 왜 이리 빨라. 아니, 턱 놀이를 왜 나한테 하냐고. 뽀삐야. 옳지, 잘한다. 아! 뭐야, 왜 나한테! 얘를, 이 빨간색을 부딪히게 해야 돼. 뽀삐, 몸통 박치기. 아. 그리고, 얘를 밟으면, 저 반대편이. 빨간색 됐죠. 나 이거는 밟은 버튼이어서 밟아봤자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 빨간색을 밟으면은 이거 하겠죠. 근데 시간이를 보면은 일단 얘를 한번 아하게 하고 옆으로 친 다음에 밖에 만들고 컷 나와. 지금 공룡인 줄 알아? 그 누구였냐? 그 머리도 이렇게 박아 되는데 어, 문서 넘어갔어요? 어. 어. 네. 어, 뭐야? 아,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아니, 근데 이건 좀 악질이다. 이거 버튼 뒤에 이거 뭐야, 이거. 야옹 친구들아, 적들의 얼굴에 포효! 이러네요. 키치사우루스라고. 양이였어 와, 다 찾았다, 이제. 난이 야수라 백작이고. 음. 여왕을 웃기면 여왕의 주머니에 뭔가가 탈출해서 종말론적 시나리오 반복돼 실패했을 때 깨달은 게 있대요 저보다 저, 더 웃긴 농담꾼은 없다고 합니다 어? 보안관이 점령당했다고? 기다려요, 여왕님. 기다려요, 포안관님 당신의 백성인 제가 왕국의 일원인 제가 곧 갑니다. 이 왕국의 공작인 나프랑스와즈르 블랑 드라 발리에드가 갑니다. 어 뭐야? 여왕 위로 도망가. 아, 자자 우리 세도 저기 서 있어. 농담을 전하러 왔대요. 아니 궁금하다. 얼마나 농담을 잘할지. 네 방송 10년차로써 얼마나 잘하는지 보겠습니다 저도 왔습니다 여왕님! 우유가 넘어지면 뭔지 아십니까? 아야입니다 오! 오 뭐야 아니 우리 애가 방사능 새가 되고 역시 자식을 낳으면 눈 깜찍할 사이에 큰다는 게 이런 거였군요. 진짜 눈을 깜빡 감고 뜨니까 자식이 컸습니다. The train say to the 열차 차장이 i 고르 h e train c o n d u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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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the t r a i 거야? 아 n d u c t o r What did the train 웃 o n 아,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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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야 너너 같이 도망가고 있을 게 아니구나 나는 얘도 얘도 농담한다며 쫄아 가지고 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우리 같은 팀이었는데 잡으러 온 거구나 였어나 먼저 갈게 나 알고 있으니까 길너 아까 달너왜안와너왜안와 역시 보안관 어너 너도 탔구나 야, 가자 야, 가자 출발 출발 눈떠 제발 눈또 제발 제발 해파리 좋아 무빙? 무빙? 야 두꺼비 집금 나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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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움직여 제발 움직여 제발 제발 이 무거운 엉덩이 좀 진짜 어이가 없네 nope. 자 먼저 안갈게요 얘가 보그가 아니라 제가 예의가 없었습니다 하미 한나 한낫시민 백성이 보안관이 앞을 가로지르다니요 보안관님 어떡해요 저기 오고 있어요 근데 보이진 않아요 너무 느려서 잡힐 뻔했어요 보안관님 아얘 잡아놓은거군요 If we make it down there alive We need to find the queen's scepter It's the only thing that can stop this madness 아니, 이게 엔딩이라고. 옥세를요? 이게 1 1 0 0 0원 아니, 우리 삐아기는 왜 이렇게 됐냐고 우리 삐아기는 애가! 아니, 사춘기가 보통 잘 붙은 게 아니야. 사춘기가 200번 온거 같아. 아니, 2023년이야. 이제 4달도 안 남았는데, 6까지 2023년이 다 나오네. 일단 뭐, 재밌게 보신 분들이라고하면 뭐, 좋아요 못 받을 것 같으니까, 그냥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녹화는 종료하러 오겠습니다. 유바! 어, 진짜...